안녕하세요. 생각그레이드입니다. 오늘은 새만금 개발, 활기, 재생에너지, 스마트 산단, 수변 도시 조성에 대한 기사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 기사는 한국경제신문 김진수 기자님이 쓴 기사인데요. 전북 군산, 김제, 부안군 일대에 재생에너지 기업이 입주하고 스마트 수변도시 조성 사업이 진행되는 등 새만금 개발 사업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새만금은 그린 뉴딜, 첨단산업, 복합관광, 농생명의 어우러진 국내 대표적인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개발 면적은 서울의 3분의 2에 달합니다. 11월 29일 개발업계에 따르면 새만금 지구는 산업연구용지, 관광레저용지, 농생명용지, 복합개발용지, 배후도시용지 등으로 나눠 순차적으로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새만금 사업은 2010년 새만금 방조제 축조 이후 농생명 용지 조성 및 기반시설 구축 사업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2017년 100대 국정과제에 새만금 공공주도 매립 사업을 반영하고 이듬해 새만금 개발공사를 출범시키면서 개발에 가속도가 붙었으며 지난해 말 대규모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하는 스마트 산단과 친환경 스마트 수변도시를 착공했습니다. 수변도시는 새만금 개발공사가 대지 660만 제곱미터에 총 사업비 1조 3천억 원을 투입해 2024년까지 인구 2만 5천 명이 정주할 수 있는 자족도시를 조성하는 프로젝트이며 2023년 상반기까지 매립공사를 하고 하반기 토지 분양에 나설 예정입니다. 산업연구용지는 9개 구역으로 나눠 순차적으로 개발 중입니다. 새만금 산업단지는 조성 이후 31개 기업이 4조 2천억 원의 규모의 투자를 진행했으며 올해는 2차 전지 업체 천보와 5,125억 원의 투자 협약을 맺는 등 총 1조 3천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가 예상됩니다. 109, 209에는 전기차 등 모빌리티와 재생에너지 기업 중심으로 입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년 말부터 입주 가능한 509, 609 중 특히 509에는 대규모 데이터 센터가 조성돼 1만 5천여 명의 일자리도 창출될 것으로 새만금 개발청은 내다보고 있으며 군산형 일자리 사업에는 에디슨 모터스, 대창기업 등이 참여해 전기차 클러스터를 조성하게 됩니다. 오늘은 새만금 개발 사업에 대한 기사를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생각 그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